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혹시 상속권 상실 청구라고 들어보셨나요? 자녀를 부양도 안 한 부모가 자녀 재산까지 가져간다고요? 이제 그건 불가능합니다. 과거 미성년 자녀를 버리고 유기했던 부모가 어느 날 자녀가 사망한 뒤에 나타나서 상속권을 주장하는 경우가 자주 생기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비정한 부모가 제법 많습니다. 이제부터는 이런 부모들 상속권이 박탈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부양 의무를 심각하게 위반한 부모는 자녀 재산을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. 일명 구하라법이라고 불리는 상속권 상실 청구 제도가 시행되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미성년 자녀를 버리고 연락도 끊었던 부모 혹은 자녀나 그 가족에게 폭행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경우 이런 부모는 법원의 판단을 거쳐 상속권이 박탈됩니다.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. 살아 생전 꼭 공정증서 유언으로 상속권 박탈 의사를 남겨둬야 합니다. 그럼 유언 집행자가 가정법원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유언을 남기지 않았다. 구제책이 있습니다. 유언이 없더라도 공동상속인이 사망 사실과 사유를 안 날부터 육 개월 이내 법원에 청구 가능합니다. 꼭 청구하세요. 이제는 부양 의무를 저버린 부모가 자녀의 마지막 재산까지 가져가는 불합리한 상황 법으로 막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당연한 일이 당연하게 되는 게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. 당연하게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